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이 개정교육과정 일반선택 일본어 과목에 대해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어 과목에 대한 안내, 과목 정보, 내용체계와 진로정보의 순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본어 과목은 일반 선택 과목으로 일본어를 처음 배우는 학습자들이 일상생활과 관련된 의사소통 기본 표현을 학습함으로써 기초적인 일본어 의사소통 능력을 함양하고 일본 문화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상호 문화적 관점에서 타 문화에 대한 포용력과 이해력을 신장함으로써 세계 시민 역량을 함양하는 과목입니다. 제이 외국어 한문 교과군으로 절대평가에서는 원점수를 반영하여 성취도 A, B, C, D, E로 나오며 상대평가로는 석차 등급 오 등급으로 산출됩니다. 수능 출제 과목이며 이수학점은 기본 사 학점이지만 삼에서 오 학점 편성도 가능합니다. 내용 체계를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지식이해 범주에서는 음성적 특징, 낱말, 간단한 구 등을 다루며 과정기능 범주에서는 발음을 듣고 문자나 낱말 식별하기, 낱말, 구, 문장의 의미 이해하기, 적절하게 반응하기 등의 활동을 합니다. 가치태도 범주에서는 내용에 흥미를 갖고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자세, 상대방 말에 대한 존중과 경청 등의 자세를 배웁니다. 마지막으로 진로 정보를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련 학과로는 일본어 일본학과, 일본언어 문화학부, 일본어과 등이 있으며 관련 직업으로는 대외제휴협력사무원, 해외영업원, 외교관 등 다양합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이 개정 교육과정 일본어 과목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Come on.